안녕하세요. 맛나니cook의 김기훈 셰프입니다. 오늘은 대한민국 사람들 중에서 대부분 좋아하는 어묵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법대로 하면은 절대 맛없다는 소리 안 하고 정말 맛있다는 소리 들으니까 이대로 한번 집에서 꼭 따라해 보세요. 먼저 재료 소개하겠습니다. 재료는요, 상표는 상관없는데 오늘은 3호 1등 부산 어묵 좀 얇은 게 맛있습니다. 315g 정도 되는 거 한 봉, 그 다음에 양파 조금, 대파, 그 다음에 요 진간장, 미림, 올리고당, 마늘 다진 겁니다. 그 다음에 고춧가루 맵지 않은 거, 그 다음에 고추기름. 고추기름은 시중에서 파는 조그만한 거는 맛이 덜 나니까 그래도 이게 엽소용에서 하는 건데 영미표가 정말 맛있습니다. 이거 하나 8,000원에서 9,000원 정도 하는데 사놓으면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가정에서 사서 오래오래 쓰세요. 일단은 제가 어묵이랑 야채부터 커팅하고 양념은 들어가면서 그람수를 바로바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묵을 한번 커팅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이쪽을 자르시고요. 먼저 오뎅을 이렇게 가운데를 한번 잘라 주시고요. 그 다음 이렇게 한 다음에 한 2cm 정도 두께로 이렇게 상관없습니다. 이 정도로 하면은 잘라 오뎅은 됐고요. 그 다음에 양파는 이건 좀 작은 건데 많이는 쓰지 말고 조금만 들어가면 됩니다. 이 정도로 얇게 쓰지 마시고 조금 도톰하게 2, 3mm 두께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 대파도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상관없습니다. 원으로 썰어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집에 뭐 당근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당근 같은 경우 조금 얇게 채쳐서 넣어도 예쁩니다. 이대로 그럼 양념과 요 재료들을 가지고 팬으로 가서 제가 요 양념 들어가는 그 그램수와 요 만드는 방법을 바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불 쪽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팬에 고추기름을 한 스푼, 두 스푼, 진간장 한 스푼, 두 스푼, 그 다음에 간마늘 요 정도, 반 스푼, 티스푼으로 한 두 스푼 정도, 큰 스푼으로는 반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요 미림 한 스푼, 두 스푼, 두 스푼에서 두 스푼 반 정도. 예. 올리고당을 한 스푼, 예, 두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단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넣으셔도 되는, 이 정도 되면은 그 다음에 불을 바로 켜시면 됩니다. 불은 강불에 놓으시지 마시고 중약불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. 약간 그 옛날 맛을 원하시면은 고추장을 한 반 티스푼 정도 넣으셔도 그래도 괜찮습니다. 맛이. 예, 이렇게 살살 끓어올릴 때 썰어 놓으신 요 양파를 넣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대파도 넣으시고요. 양파는 너무 많이 볶지 마시고요. 살짝 숨이 죽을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됩니다. 그럼 반찬 가게에서는 물엿이나 이런 것들을 막 너무 많이 넣는데 어디에는 막 다시다도 넣는데 그건 조금 느끼한 맛이 강하니까, 그리고 단맛도 강하니까 가정에서는 이렇게만 해도 고추기름이 들어가서 아주 깔끔합니다. 약간 양파가 숨이 죽으려고 할 때 준비해 놓으신 어묵을 넣으시면 됩니다. 강불에 하시지 마시고 약간 불을 줄이신 다음에 요 어묵이 살짝 숨이 죽어서 약간 부드러워질 때쯤 되면 한번 간을 한번 보시고요. 약간 어묵이 숨이 죽었을 때 고춧가루를 요 한 스푼 정도 깎아서 한 스푼 정도 넣으시고요. 이러면은 느끼한 맛을 이 고춧가루가 잡아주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하니까 적당히 넣으시면 됩니다. 약간 그러면 수분이 없다 싶으시면은 요 미림을 살짝만 더 넣으셔서 미림을 조금만 한 반 스푼 정도나 한 스푼 정도 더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은 훨씬 더 부드러워질 거예요. 테스팅을 한번 해보세요. 간이 됐는지 한번 이렇게 테스팅을 하나. 간이 딱 맞았습니다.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아주 딱 밥 반찬하기 좋습니다. 그냥 불을 완전히 꺼버리시고요.
볶은 참깨를 이렇게 으깨가면서 으깨줘야 맛있습니다. 통참깨보다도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으깨가지고 요 깨소금을 넣으시면은 마무리하시면 됩니다. 맛있는 어묵볶음 완성입니다.